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진정 앰플로 추천하는 아이뽀 엑스퍼트 수딩 앰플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품 밑에 고무 커버 디자인으로 제품을 놓을 때 작은 소음마저 생각해주는 힐링 브랜드 아이뽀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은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 스포이드를 사용하여 얼굴에 직접 도포하고 부드럽게 펴발라 흡수시켜주면 돼요. 요즘 피부가 많이 예민해졌었는데 진정 효과가 좋다고 소문난 아이뽀 수딩 앰플로 관리해주면서 피부가 진정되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이뽀 수딩 앰플이 성분이 더 클린해지고 고농축 자작나무 수액이 89%나 함유되어 수분력은 더 강력해졌다고 해서 사용해봤는데 정말 피부가 진정되고 촉촉해지더라고요. 정제수 대신 89% 고함량의 자작나무 수액 속 보습 성분이 끌어당긴 수분을 가둬 강력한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주어 촉촉한 피부결로 케어해줘요. 우수한 수분 터치감으로 수분이 부족한 거친 피부에 생기를 부여하고 핵심 진정 성분 발효시카 콤플렉스 함유로 민감해진 피부를 편안하게 케어해요. 아이뽀 수딩 앰플의 클린 진정 솔루션으로 무너진 피부 밸런스를 맞춰보는 건 어떠신가요? 그럼 언박싱하면서 제품에 대해 더 설명해 드릴게요. 아이뽀 수딩 앰플은 EWG 그린 등급으로 피부에 자극이 되는 성분을 배제하고 핵심 진정 성분 발효시카 콤플렉스를 함유한 고농축 앰플이에요. 수분력과 진정 효과는 강화되고 성분은 더욱 클린하게 업그레이드되었고 고농축 자작나무 수액이 89%나 함유되어 보습력이 좋고 힐링을 선사하는 패키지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제품이에요. 제품 하단에 고무 커버는 제품을 놓을 때 작은 소음까지 최소화하며 편안함과 힐링을 주고자 했고 민감성 피부를 위한 데일리 진정 수분 케어 제품으로 추천해요. 요즘 조깅하면서 피부가 많이 예민해져 있는데 진정 효과가 좋다고 소문난 아이뽀 수딩 앰플로 관리해주면서 피부가 진정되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민감한 피부를 위한 clean and 촉촉 수분 진정 케어 아이뽀 엑스퍼트 수딩 앰플로 시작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